말일에 전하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관해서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마지막 때가 오기까지는 이 말씀은 땅에다 감추어져 있다가 이제 나타날 때가 있음을 여러분과 우리에게 성경은 곳곳을 통하여 알려주고 있고, 계시록 오 장 일 절에 보더라도 이 마지막 말일에 전하는 이 시간이 오기까지는 이 오른손에 책이 있었는데 이 말씀은 전부 다 안팎으로 썼는데 일곱 인으로 전부 다 봉함이 되어 있다는 것을 아셔야 되고, 또한 다니엘서도 십이 장 사 절에 가서 이 말씀을 여러분과 우리에게 알려줄 때도 역시 마지막까지 이 말을 간수해라. 그리고 이 글은 봉함을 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구 절 역시도 내려가 보면 구 절에서도 다니엘이 다니엘아 갈지어다 대저 이 말은 마지막 때까지 간수하고 봉함을 하게 될 것이다. 그러다가 십삼 절에 내려가서는 언제 이 말씀이 우리 가운데 풀어지게끔 되어 있느냐 하면 마지막을 기다렸다가 결국 내가 평안히 쉬다가 이 끝날에 내 업을 누리게 될 거라는. 그래서 예레미야도 이십삼 장을 통하여서 이십 절에 가서 마지막에 내가 업을 누린다는 이 비밀이 나 여호와의 노는 내 마음의 뜻한 바를 행하여 이루기까지 쉬지 아니하다가 너희가 바로 말일이라는 요 끝날에 가서 이 인봉된 말씀을 완전히 깨달아져서 이 복음을 전하게 될 것이고 알게 될 것이다. 그런 이런 비밀을 여러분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베드로전서도 일 장 오 절을 통하여서 우리 가운데 얘기 아무 때나 있는 것이 아니었고 인봉이 되어졌다가 마지막 말세에 나타나기로 예비하여 구원을 얻기 위한 믿음으로 말미암아 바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은 이방인들이 있었고, 이것도 역시 히브리서도 일 장 이 절에 가서 여러분과 우리에게 말할 때도 마지막 날 바로 이 아들로 우리에게 말씀하게 될 것이다. 그게 전부 다 마지막 때를 향하여서 이 말씀을 여러분과 우리에게 드러내기 위해서. 그래서 마가복음은 이때가 오기까지는 마가복음 사 장 이십이 절에 가보니까 이걸 감추어야 됐어요. 그래서 드러내기 위해서 감추어야 하기 때문에 드러내지 않고는 숨긴 것이 없고 나타내지 않고서는 감추인 것이 없다. 역시 다니엘서도 구 장을 통하여서 다니엘 구 장 이십육 절에 가보면 여기서도 육십일 일 후에 기름 부은 자가 끊어지게 될 것이다. 이 복음이 땅에다 묻어질 것을 이미 얘기를 해주고 다시 마지막 끝날에 이 복음이 나와야만이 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도 십삼 장을 통하여서 삼십오 절에 보면 이것을 여러분과 우리에게 선지자들로 말한 바 내가 입을 열어 비유를 말하고 창세전부터 감추었던 것을 드러내게 될 것이다. 예, 그래서 여러분과 우리가 전하는 이 복음은 한시 동안은 없어졌다가 다시 어느 한 시점에 다시 나오는 시기와 때가 있다는 것을 성경은 이렇게 기록을 해주고, 이제 여러분과 우리 가운데 골로새서 삼 장 삼 절에 얘기하는 것처럼 이 감추었던 것을 하나님은 이제 드러내신 겁니다. 너희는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져 있었다. 그게 감추어져 있다. 이제 사 절에 보니까 이것이 드러나는 시점의 말씀은 우리의 생명이신 예수님 안에 있는 이삭이라는 그리스도께서 나타나게 될 것이다. 이 그리스도, 십자가에 도인 그리스도를 그때 너희도 그와 함께 이제 영광 중에 나타나고 드러나게 될 것이다. 그래서 고전도 이 장 칠 절에 가서야 이 모든 것이 이렇게 드러나기까지는 비밀이었고, 이 비밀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는 것고, 이 하나님의 지혜가 바로 그리스도인데, 예수님 안에 있는 그리스도가 우리 가운데 다시 나오기까지, 영접이 하기까지, 영접하는 자들이 나오기까지는 이렇게 감추어졌다가 우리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이 이렇게 정해 놓으시고, 그래서 팔 절에 가보니까 이 영광을 이 세대의 관원들은 하나도 알지 못했어요. 그래서 알지 못하고 십자가의 도에 우리 주님을 못 박았지만, 우리 주님이 예수님 안에 있는 그리스도의 비밀들은 바로 마지막 끝날에 대해서 여러분 골로새서가 이 장 이 절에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닫는 자들이 이 그리스도를 알게 되고, 삼 절에 가보니까 그 안에 있었던 지혜, 그 안에 있었던 지식은 이게 다 지식의 영, 지식의 지혜의 영, 곧 그리스도의 영인데 그 안에 있는 그리스도의 영이 여러분과 우리에게 보화가 되어져서 이제는 나타날 때가 있음을 알려주고, 그래서 로마서도 십육 장을 통하여서 이십오 절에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의 전파됨은 바로 영세전부터 이렇게 감추었다가 여러분과 우리 가운데 이십육 절에 가서 이제 나타날 때가 있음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이게 이제 나타날 때는 예수는 다 증거되어져야 있어야 돼. 그래 예수님은 율법 아래 있으니까 다 증거되고, 이제 예수님 안에 있는 그리스도를 영접해야 될 이 실상으로 우리가 이제 십자가로 가야 할 시간이 도래했기 때문에 이제 마태복음도 십 장 삼십팔 절을 통하여서 이 십자가의 도를 드러내고, 이 십자가의 도를 통하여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가야 하기 때문에 십자가를 지고 쫓아가지 않으면 합당하지 않는 사람이 되고, 그래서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 가서 우리 주님도 역시 이방인들이 말일에 전하는 이 복음은 바로 전부 다 십자가를 실상으로 자기가 각자가 지고 가야 돼요. 각자가 지고 이제는 대신 죽음에서 저 십자가에 가서 함께 여러분이 믿음이 행함이 되는, 여러분과 우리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얘기하는 것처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 이걸 이제 실상으로 여러분이 믿음이 행함이 되어져야 되는, 로마서 육 장 육 절에 얘기하는 것처럼 나는 옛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 이건 그냥 여러분이 종교 행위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실상 여러분이 십자가를 지고 그 골고다 십자가에 가서 믿음이 함께 행하여져야 되는, 이 비밀이 전하는 것이 바로 이것이 바로 이방인들에게 갈라디아서 삼 장 팔 절이 얘기하는 것처럼 아브라함 안에 있었던 이방의 복음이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사 절에 가서 이제 영으로 이방인들에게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나타나서 영의 약속을 받고 그것을 전하는 것은 십육 절에 내려가 보니까 이삭을 전하는 것이 아니고 곧 이삭이 그리스도였다는 것을 여러분과 우리도 그렇게 전해주는 말일에 전해져야 할 이방의 약속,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도라는 것을 알고 여러분과 우리 다 이 십자가 도를 이제는 전부 다 예수 내 대신 죽은 데서 이제는 영접을 하는 실상의 생명으로 가도록 자기 십자가를 지고 모두 다 십자가로 가서 믿음이 함께 죽어져서 죄에 대하여 죽고 옛사람을 깨달아서 죽고 그 다음에 의에 대하여 그리스도의 영으로 여러분 안으로 그 영이 와야만이 여러분 모두가 다 구원을 받은 사람임을 알고 이 믿음의 행함을 하고 옛사람과 제 몸으로부터 벗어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